자, 항상 지금의 실적보다는 가이던스를 더 중요하게 보는데 일론 머스크가 가이던스까지 이렇게 긍정적으로 발표를 하면서 테슬라 지금 시간외에서 11.2%가량 매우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네, 안녕하세요. 2024년 10월 24일 킴스 미국 주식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시장 기준 10월 24일 목요일 장 시작 전인 겁니다. 자, 영상 시청 전에 테슬라 실적 서프라이즈 나온 기념으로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댓글에다가 감사하다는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내일 영상도 빠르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 미국 증시 어땠는지 살짝 보고 테슬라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종합지수 어제 1.6%가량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제가 최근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단기 지표, 중기 지표 다 과매수권에 있기 때문에 살짝의 조정이 나올 수 있고, 이 노란색 선 21선과 격차가 벌어졌기 때문에 노란색 선 21선으로 살짝 조정 나올 수 있다라고 언급해 드렸죠. 자, 하지만 여전히 큰 그림에서는 상승 추세라는 거 확인이 가능하시고, 그 안에서의 자그마한 상승 추세 타고 상단 라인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 제대로 하시는 분들은 이 상승 추세에서 상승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한 번씩 조정이 나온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겠죠. 절대 큰 하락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종목들 하나하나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2부 영상에서 엔비디아, soxl, 메타, 아마존, TQQ까지 이 밑에 있는 종목들 분석해 드릴 거고, 1부 영상은 테슬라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실적을 봐봐야겠죠. 자, 테슬라 어제 실적에서 컨센서스 대비 EPS 24%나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4분기 판매 증가와 25년도에는 20%에서 30%가량의 판매 증가 전망을 일론 머스크가 말하면서 지금 시간 외에서 12%가량 매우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주주들이 기대감을 갖게끔 매우 좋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FSD 주행 성능이 25년도 2분기에는 인간을 뛰어넘을 것이라고 밝혔으며, 또한 현재 시판 중인 차량을 활용해서 2025년에는 완전 자율주행을 구현할 수 있을 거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또한 차세대 옵티머스 로봇을 만들고 있는데, 경쟁사와 달리 테슬라는 AI 기술과 양산 능력을 모두 갖고 있기 때문에 로봇 산업을 선도할 수 있을 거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항상 지금의 실적보다는 가이던스를 더 중요하게 보는데 일론 머스크가 가이던스까지 이렇게 긍정적으로 발표를 하면서 테슬라 지금 시간외에서 11.2%가량 매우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러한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 위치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언급해 드렸죠. 그리고 약 1주 반 동안 이 빨간색 선과 파란색 선, 이 갈색 선 매우 튼튼한 지지 라인에서 계속적인 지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차트는 만들어 주었고, 실적만 뒷받쳐 준다면 매우 큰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언급해 드렸죠. 자, 그렇게 되면서 단기 지표 매우 급격한 상승 추세 보여주고 있고, 자, 중기 지표도 이제 바닥 구간을 벗어나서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상승 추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장기 지표도 바닥 구간 들어간 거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다음으로 주봉으로 한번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으로 봤을 때도 이러한 상승 추세 하단 라인 위치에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자리다라고 많이 말씀드렸죠. 그렇게 되면서 지금 11.2%가량 매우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봤을 때, 자, 보시다시피 이 상승 추세의 하단 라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전고점 부근 가격으로 봤을 때 260달러까지는 두 달 이내로 올라올 거라고 보고 있고, 자, 260달러 부근만 뚫어준다면 완벽히 삼각 수렴을 통해서 이 상단 라인을 돌파해주는 것이죠. 자, 가지고 계신 분들 전혀 걱정 없이 이 전고점 부근까지 계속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 쌍봉을 얘기하지만 저는 전혀 쌍봉을 얘기하지 않았죠. 왜냐하면 바닥 구간에 있는 이 상승 추세를 봤기 때문입니다. 상승 추세 타고 나서 삼각 수렴을 통해서 결국엔 이 상단 라인을 뚫어주는 겁니다. 자, 앞으로도 테슬라 상승의 폭 매우 많이 남아있고 내년에도 계속적인 상승 보여주면서 충분히 300달러도 돌파해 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 중장기적으로 계속 들고 갈 수 있는 구간이죠. 자, 테슬라 월봉은 잘 안 보여드리는데 월봉으로도 한번 큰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으로도 말씀드렸다시피 쌍바닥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는 것이고 지금 이 쌍바닥의 상승 추세에 위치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 추세는 이 전고점 부근 가격으로 봤을 때 300달러 충분히 넘어주는 파동입니다. 내년에는 300달러 충분히 도달할 수 있겠고 300달러도 넘어줄 수 있는 파동이죠. 자, 그렇다 해가지고 오늘 장 시작 후에는 갭상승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갭상승이 나오게 되면 단기적으로는 살짝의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다 알고 계시겠죠. 단기 조정 너무 크게 겁내지 마시고 이미 바닥 구간에서 힘을 많이 모아갔기 때문에 곧바로 조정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상승하는 모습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아이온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온큐 어제도 7.5%가량 매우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단기적인 신고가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종가는 밀리면서 끝나긴 했죠. 자, 하지만 밀리더라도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핑크색 선 5일선은 깨지 않았습니다. 핑크색 선 5일선 깨지기 전까지 매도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 수익률을 계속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아이온큐 보시다시피 커뮤니티 통해서 10월 9일 날 top pick 종목으로 매수 타점 공유드렸죠. 그 구간이 빨간색 선과 이 파란색 선 라인이 있는 구간입니다. 지금 약 2주 정도 기간 동안 70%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테슬라도 물론 좋지만 테슬라와 엔비디아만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커뮤니티 글에서 알려드리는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들 분산 투자 진행해 주셔야 계좌를 안전하게 수익률을 극대화하면서 끌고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커뮤니티 글 어디서 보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 채널 들어오시면 구독 옆에 멤버십 버튼 누르시면은 S클래스로 들어왔을 때 커뮤니티 들어오게 되시면 제가 적어드리는 커뮤니티 글 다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아이온큐 여전히 핑크색 선 5일선 깨지기 전까지는 매도할 필요 없이 계속 끌고 나가고 지금 핑크색 선 5일선은 14.5달러 부근입니다. 자, 다음으로 조비 에비에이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비 에비에이션 한 차례 큰 상승 후에 조정, 그 다음에 또다시 큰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어제 파란색 음봉으로 살짝의 조정을 보여주었고 지금 시간외에서 1.3%가량 또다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화요일날 14%가량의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살짝의 조정은 나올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목표가는 7.6달러 부근 이 전고점 부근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조비 에비에이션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 마음 편히 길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이크로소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드디어 이 갈색선 라인을 살짝씩 넘어주려고 하고 있고 갈색선 라인 넘어주면은 이제부터 반등 시작인 겁니다. 자, 장기 지표 빠르면 오늘과 내일 중에 골든 크로스, 늦어도 다음 주에는 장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1차적으로 440달러까지 올라올 수 있겠고 2차적으로 468달러 한 두 달 정도 기간 보면서 도달할 수 있겠죠. 자, 단기 지표, 중기 지표 다 상승 추세 보여주고 있고 이제 장기 지표만 상승 추세 보여주면 마이크로소프트 강한 상승 추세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TSMC 보도록 하겠습니다. TSMC 같은 경우 저번 주 목요일이죠. 13%가량의 갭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갭을 메꿀 수밖에 없다라고 언급해 드렸죠. 그래서 살짝의 조정을 보여준 것이고 정확히 어제 전고점 부근에서 1.2%가량 상승을 하면서 지지해주려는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완벽한 지지는 나와주지 않았고 지지해주려는 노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장 베스트인 시나리오는 지금 구간 지지하면서 반등하면서 이 전고점 212달러 한 달 이내에 돌파해주는 게 가장 베스트인 시나리오죠. 자, TSMC 같은 경우에는 만약 추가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이 노란색 선 21선까지일 겁니다. 가격으로 봤을 때 188달러고 188달러 부근에서는 충분히 반등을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두 가지 시나리오 보시면 되겠죠. 지금 구간에서 바로 반등하느냐 아니면 노란색 선 21선까지 조정을 줬다가 반등을 하느냐, 길게 끌고 나가시는 분들은 그냥 알고 쭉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AT&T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AT&T하고 T-모바일 US 다 실적 발표를 하였죠. 자, 먼저 AT&T 보자면, 자, AT&T 같은 경우 오래된 하락 추세 마무리하면서 지지를 하고 반등 구간에 있습니다. 자, 이미 하락 추세 상단 라인 돌파해 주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상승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제 실적 발표가 완벽한 상승 추세다라는 것을 도장 찍어주는 역할을 해주었죠. 자, 가입자 증가를 하면서 어제 5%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 중장기적으로 계속적인 상승 추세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니까 쭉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스타벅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벅스 예비 실적을 발표하였죠. 예비 실적에서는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신임 CEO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으로 어제 3%까지 떨어졌던 주가를 0.8% 상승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자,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검정색 선 라인 천일선입니다. 가격으로 봤을 때 98달러 부근이고 98달러를 넘고 이 전고점 99달러까지 넘는 이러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N자형 상승 파동으로 110달러까지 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98달러도 99달러도 뚫어주진 못했죠. 99달러 뚫어주면 하나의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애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 같은 경우 어제 2%가량 하락을 하면서 약간의 조정을 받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노란색 선 21선 전혀 깨지 않고 상승 추세는 살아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뉴스에서 살짝의 부정적인 뉴스는 나오고 있지만 큰 하락을 내몰 정도의 뉴스는 아니고 여전히 이 상승 추세, N자형 상승 파동 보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 아무리 눌린다라고 하더라도 이 초록색 선 라인 가격으로 봤을 때 225달러입니다. 결국에는 지금 구간에서 바로 반등하느냐 아니면 225달러 찍고 반등하느냐 두 가지의 시나리오입니다. 다음으로 노퍽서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퍽서던도 최근에 실적 발표를 하였죠. 3분기 실적 긍정적으로 나왔었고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충분히 이 전고점 가격으로 봤을 때 263달러 뚫어주는 파동으로 이미 진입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장기 지표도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상승 추세 보여주고 있죠. 자, 노퍽서던 가지고 계신 분들 그대로 중장기적인 상승 추세 나올 테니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리얼티 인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얼티 인컴 장기 지표 골든크로스 다시 한번 나와주었죠. 자, 노란색 선 21선 부근에서 지지를 하면서 이만한 상승 추세 위에서 한번 다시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리얼티 인컴은 오래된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나서 지지 후 반등 구간에 있고 이러한 반등 구간에서 한 차례 상승 후에 조정받고 또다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죠. 자, 장기적인 목표가 충분히 70달러까지도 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팔란티어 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란티어 테크는 이 노란색 선 21선 중요한 라인이죠. 왜냐면 지금 계속 노란색 선 21선을 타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가격으로 봤을 때 지금 41달러 부근이고 41달러 깨지기 전까지는 매도할 것 없이 그대로 가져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이 바닥 구간에 있을 때 팔란티어 테크는 목표가 이 전고점 45달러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많이 말씀드렸었죠. 자, 다음으로 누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홀딩스 어제 4%까지 큰 상승 한 차례 보여주었고 아직 전고점은 돌파해주지 못했습니다. 자, 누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이미 커뮤니티를 통해서 자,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습니다. 이미 모아갔던 종목이고 지금 시간 외에서도 1.5%가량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자, 충분히 전고점 라인 뚫어주면서 새로운 상승 추세가 위에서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장기 지표도 이제서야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상승 추세 보여주고 있죠. 자, 다음으로 베릭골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릭골드 어제는 한 차례 살짝 조정을 받았었고 지금 시간외에서 다시 한번 0.8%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자, 베릭골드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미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지지 후 반등을 하고 있다라고 언급해드렸죠. 계속적인 상승 랠리를 보여줄 것이고, 자, 이제서야 막 장기 지표 골든크로스 나왔습니다. 전혀 겁내할 구간이 아니죠. 꾸준한 상승 추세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베릭골드도 우리 바닥 구간에서 이미 매수 타점 잡고 수익 중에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에퀴닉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퀴닉스 같은 경우 긍정적인 뉴스와 레포트들이 나오고 있는 중이죠. 어제도 1.5%가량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이 노란색 선 21선을 타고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노란색 선 부근에서 지지를 하면서 반등 중에 있는 것이죠. 자, 에퀴닉스 같은 경우에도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미 바닥 구간 잡으면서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습니다. 상승 추세 타고 올라가고 있고 전고점도 넘는 상승 파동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T-모바일 US 보도록 하겠습니다. T-모바일 US도 영상에서 정말 많이 언급해드렸죠. 자, 실적 발표 컨센서스 대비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시간외에서 1.8%가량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다시 신고가 찍어주면서 상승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T-모바일 같은 경우 제가 이 전고점 돌파할 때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고 매우 가파른 상승 추세 보여주면서 올라오고 있죠. 지금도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T-모바일 US 짧게는 이 파란색 선 라인 가격으로 봤을 때 219달러 깨지기 전까지는 매도할 필요 없이 쭉 가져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 다음으로 트럼프 미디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미디어 어제도 분석해드렸죠. 자, 이 초록색 선 61선을 넘었기 때문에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반등의 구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충분히 가격으로 봤을 때 47달러 부근까지는 상승 추세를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 지지율 뉴스를 잘 봐주셔야겠죠. 자, 다음으로 마벨 테크놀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벨 테크놀로지 전고점 영향을 받으면서 어제 살짝의 조정은 보여줬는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조정이었죠. 상승 추세로 봤을 때 이렇게 큰 상승 추세 타고 올라가고 있고 상단 라인까지의 상승의 폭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장기 지표도 이제 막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상승 추세 보여주고 있죠. 자, 1부 영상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못해드린 종목은 내일 해드릴 예정이고, 자, 2부 영상에서 엔비디아, soxl, 메타, 아마존닷컴 이 밑에 있는 종목들 분석해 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많은 종목들 중에서 우리의 돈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최고의 주식, 최적의 주식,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이죠.
자, 어떠한 종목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보시면은 구독 옆에 멤버십 버튼이 있습니다. 멤버십 S클래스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커뮤니티란을 통해서 제가 적어드리는 커뮤니티 글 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다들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 이어서 2부 멤버십 영상에서 엔비디아, soxl 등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